샬롬 미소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최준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삼 절부터 보시겠는데요. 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고 다 내 것이다. 내가 오늘 내 딸들과 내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너가 언약을 맺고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 그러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 이제 거기 곁에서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두다라고 하면서 증거의 무더기다 하고, 야곱은 그것은 갈르엣이다, 증거의 무더기다 하면서 이제 증거를 삼았습니다. 예, 이게 무슨 증거일까요? 예, 지금 돌아가겠다는 것이죠. 네. 내 외삼촌 집에 있는 이십 년 동안 두 딸을 위해서 이제 십사 년을 또 양떼를 위해서 육 년을 봉사했지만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시고 나한테 불리한 계약을 계속 맺으셨지만은 이렇게 하나님이 그 와중에 이러한 은혜를 주셔서 가축들과 또 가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가게 하셔서 가야 되겠습니다. 해서 막 옥신각신 하는 끝에 이제 결국에 어렵게 이제 떠나게 되었죠. 그러면서 예, 이제 이 무더기, 돌 무더기, 이 기도, 돌 기둥을 보면서 내가 이 돌 무더기를 넘어서 너에게로 와서 해하지 않을 것이고 너도 이것을 넘어서 해하지 말고 서로 좋게 헤어지자, 이렇게 화해를 하고 떠나보낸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일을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산에서 제사 드리고 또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고 축복하고 작별 인사하고 고향으로 돌아가고 이제 야곱 일행은 떠나게 되었습니다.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났습니다. 야곱이 그들을 볼 때 하나님의 군대다 하고서 그 땅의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갈 때 하나님의 군대가 또 맞이하게 되는 이러한 또 은혜도 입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보면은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예, 성도들 간에 예, 말다툼을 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듣는 자들을 망하게만 할 뿐이지 하나도 덕이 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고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고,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게 되는데 그러한 헛된 말에 관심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처럼 퍼져나가고 해를 끼치는데 그 중에 후메내오 빌레도 같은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동역자였는데 배신자가 생긴 것 같습니다. 진리에 관하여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므로 어떤 사람을 믿음을 무너뜨린다. 이제 뭐 예수님의 부활로 이제 끝났다. 뭐 이제 이런 이단 사상을 퍼뜨려 가지고 교인들을 또 낙심하게 하고 혼란에 빠지게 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썰렸을 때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이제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지만 어떤 그릇의 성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사람이 귀히 쓰이는 그릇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예, 성도들과 함께 깨끗한 마음으로 의를 이루고 하나님을 섬기기에 힘써야 되는 것이 또 교회의 사명인 것이고요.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고 다툼이 이에서 난다. 그러니까 성도들 간에는 어떤 토론, 변론, 결국에는 다툼으로 끝날 위험이기 때문에 아예 피하라는 것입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않는다. 사람에 대해 온유하다. 가르치기를 잘하고 또 참기도 잘한다는 것입니다. 거역하는 자에게도 다투지 말고 온유함으로 훈계하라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또 진리를 알게 하시고 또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서 또 하나님의 뜻을 다시 따르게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기회를 계속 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 교회의 또 사명으로 삼고 우리가 좀 더 온유하고 성숙한 성도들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힘쓰는 우리 미소교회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 할 때에는 사람들이 반대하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순종함으로 그 고난을 이겨낼 때 하나님께서 또 동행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기쁨이 늘 넘치는 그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 미소교회 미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간에 누가 옳고 그름이 아니라 늘 깨끗하게 하나님을 섬기기에 힘쓰게 하여 주시고 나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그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다툼이나 변론이 아니라 온유함으로 겸손함으로 섬김으로 용서해 줌으로써 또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루는 미소교회 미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어, 믿음으로 어, 온유함 가운데 또 성숙함 가운데 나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